상호야.
그때 울리는 알람 소리. 결국 아무에게도 선택받지 못한 상우.
피곤하지.
매우 괴로워하는 듯 했으나 금강산도 식후경.
아, 그래도 기다렸나 봐요.
저것도 비싼 거 딱새우 시켰네.
무슨 매운탕 같은 거 있어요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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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거의 하정우 씨 먹방 수준이야.
남들 앞에 있으면 약간 이렇게 먹을 수 없잖아요. 남이 있으면.
맘 편히 먹지 못한 한이 맺혔던 상우.
쓴단 말이야?
아주 좋은 것도 있었습니다.
오,
그렇지.
야,
야, 진짜 잘 먹는다.
그렇지.
야, 좋다 좋다.
내가 여기서 먹방을 볼 줄이야.
야, 쌈 야무지게 쌈.
근데 자기도 웃긴 것 같아. 방금 표정 봤지? 자기도 이렇게 쌈 싸면서.
맞아 맞아.
웃음이,
자기도 좀 웃기다고 생각했을 거야.
역대 연애 프로 참가자 중에 최고입니다.
아.
최고.
최고다.
떠나는 쓸쓸한 그의 뒷모습.
이야.
야, 좋다.
어깨에 걸치고.
야.
이야. 진짜 멋있다.
좋다, 좋다, 상호야.
야.